독재자의 주변, 왜 의문사가 이어지는가? 안하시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대 정치사에서 반복되어 온 권력자의 주변 인물들의 의문사 현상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독재자는 정적을 반드시 직접적인 암살로 제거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은밀하고 교묘한 방식, 즉 사고사자살로 포장된 의문사를 통해 주변 인물을 제거하고 권력을 유지하려 합니다. 첫 번째 사례가 바로 베네수엘라의 차베스 정권입니다. 차베스는 직접 총칼을 들고 정적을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선거를 장악하고 사법제도를 통제하며 언론을 억압하는 방식으로 정적을 무력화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같았습니다. 정권 비판 언론인과 야당 인사, 군장교들이 원인을 알 수 없는 사고사, 수상한 자살 사건으로 연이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국제인권단체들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차베스 정권에서는 체계적인 위협과 보복이 정적을 향해 끊임없이 가해졌다고 말입니다. 그 뒤를 이은 마두로 정권에서는 더욱 노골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야당 정치인이 정권 부패를 폭로한 직후 투신 자살로 처리된 사건, 재판 도중 고문 흔적을 남긴 차에 사망한 사건, 이런 것들이 연이어 발생했습니다. 국제앰네스티와 유엔은 보고서를 통해 불법 구금과 조직적 고문, 의문사가 실제로 있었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국제형사재판소에서도 이러한 범죄에 대한 정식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은 남미나 러시아, 중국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정권 주변에서 유사한 사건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권력자의 주변에서 발생하는 죽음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권력 유지의 필요와 공포 정치의 산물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시기소이 찰기소유 찰기소안 인원수제관치 소이 자치소요 자치소안 렌옌소자이. 즉, 그가 무엇을 추구하는지, 무엇을 의지하는지, 무엇에 만족하는지를 관찰하면 사람의 본성은 숨길 수 없다. 권력자의 주변에서 발생하는 죽음은 그 본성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권력자의 숨겨진 실체를 더 깊이 분석하는 저희 강연이 의미 있다고 느끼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